이걸로 한 아, 거야? 이걸로? 코드은 어떻게 따로 빼고 있었어? 우와! 어, 와 대박! 와, 와, 와. 진짜! 와, 와 대박! 와! 야 대박이다! 와. 아파트 아니에요? 그러니까 아파 아니에요? 와, 저기 전망대인가? 저기 뭔가 뷰 보는 데도 있네 가자 저에층 맞죠? 1 9 층? 우와 <laughs> 대박! 야 진짜 발을 부딪다 날씨 미치네. 날씨 e 치네 자케 지문이 멋있어. 어 어. e t you. 할아 어때요, 지문이? 오. 가격이 어? 아, 안좋된는거 보니까 대리석 같아. 그런요야 아, 이거 어디 백화점에서 찍었다고 해도 그냥 사람들이 속았다. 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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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박. 군전 아니야 군전 완전 군전인데? 아, 오. 와. 어, 애기 발리한다. 아, 와, 면세점이 있나봐 야, 야, 계단 같아. 이거 타이타니에서 이거 걸어 걸어 나올 가막 그런 데 아니야. Wow.